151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어떤 동물 2에는 4에 있는 염색체를 나타낸 것이다. 가는 정상체 세포, 정상체 세포면 2N이겠죠. 그 다음에 나와 다는 감수 2분열이 완료된 직후의 생식세포이다. 자, 감수 2분열이 완료됐다는 얘기는 홀쭉이고 N액상이란 얘기죠. 지금 정자가 되기 일보 직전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림이 나와 있는데 일단 가가 정상이니까 가랑 비교를 해보면 되겠죠. 가는 보니까 A, B, C, D가 하나에 들어있고 E, F, G가 같이 들어있네요. 그러면 그거랑 비교해서 이제 나랑 다를 보겠습니다. 자, 일단 나는 딱 보이네요. A, B, C, D여야 되고 E, F, G여야 되는데 얘네 둘이가 바뀌었어요. 그쵸? 그런데 얘네는 서로 짝지예요? 아니에요? 얘네끼리는 원래 짝지가 아니죠. 원래 짝지는 얘네 둘이 짝지고 얘네 둘이 짝지잖아요. 그쵸? 그런데 상동염색체가 아닌 비상동염색체끼리 자리를 바꿨으니까 우리가 이런 것을 전좌가 일어났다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 다음에 다를 봅시다. 다에는 ABCD는 정상인 것 같은데 EFG가 있는 요 염색체가 두 개예요. 그쵸? 원래 지금 그 제2감수분열까지 다 일어나고 나면 한 개 한 개 가져야 되는데 한 개 두 개를 가졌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얘는 비분리가 일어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똑같은 거 두 개를 가졌으니까 비분리인데 똑같은 거 두 개를 가졌으니까 똑같은 거 두 개를 가졌으니까 감수 이분열 비분리다라고 볼 수 있겠죠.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가에서 small a와 large E는 서로 대립유전자 아니죠. 대립유전자는 지금 large A랑 small a를 봐야 되겠죠. 그다음 니은, 나에는 전좌가 일어났죠. 디귿, 다는 감수 이분열 과정에서 염색체 비분리 맞습니다. 답은 니은 디귿 4번이 됩니다.